안녕하세요. 코인채널 TV 인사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설명드릴 코인은 리플이고요. 리플 같은 경우 구독자님께서 개인적인 생각이 어떤지 궁금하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수급적인 부분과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호가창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그래도 조금 좋은 모습을 보였던 것 같아요. 주말에도 양봉의 모양새를 조금 보였고요. 그리고 지금 살짝 조정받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일단 요 코인도 4시간 봉으로 한번 볼게요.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 저점 찍고 나서 계속 저점 자리가 조금씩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최근 들어도 이렇게 계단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저점 자리를 올리고 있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비트코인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비트코인도 지금 이런 식으로 4시간 봉으로 보면 계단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지금 우리가 최근에 이렇게 보시면은 메이저 코인보다는 알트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급등을 했었어요. 급등을 많이 했는데 지금 메이저 코인들은 계속 조정을 받으면서 그렇게 크게 상승했던 부분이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비트코인이 조금씩 조금씩 반등을 해주면서 조금 그래도 이제 메이저 코인 쪽으로도 수급이 한 번 정도는 들어와야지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이 요번 주 중으로도 조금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은 해요. 지금은 음봉의 모양새를 보이고 있지만 우리가 예전에 이 김프나 이런 거 김프가 상당히 많이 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김프가 거의 뭐 2%대입니다. 2%대. 2%대 많아야 뭐 3%, 2%대에서 계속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김프 부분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지금 안정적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리플 자체는 저는 뭐 해외 송금이나 지금 선물할 때 제가 리플로 많이 송금을 하는데 정말로 리플을 한 번이라도 써보신 분들은 리플에 대해서 불안하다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진짜 빨라요, 리플이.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내가 리플에 좀 비중이 있다라고 투자를 하신 분들은 소액이라도 한번 해외에 송금을 한번 해보시면 그 차이를 확실히 느낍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뭐 정부에서 제재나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상당히 많이 하는데요. 이미 조금씩 조금씩 리플 같은 경우는 은행권하고는 이미 테스트가 끝나기 때문에 제도권 안에만 들어온다면은 저는 강하게 반등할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요 코인도 같이 가면 스텔라 루멘도 같이 가겠죠. 그래서 둘은 뭐 형제간이니까 제가 봤을 때 뭐 비중을 어느 정도 뭐 7대3 정도라도 조금 아무래도 스텔라 루멘도 같이 이렇게 비중을 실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어떤 면에서는 또 스텔라 루멘이 훨씬 더 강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거든요. 장점인 부분이. 그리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또 리플이 강한 장점을 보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서로 비슷하지만 약간은 접근성이 조금 틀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라도 이런 금융 시스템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분할하셔서 이렇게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리플 같은 경우 지금 800원대 계속 조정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게 2400원 올라갔을 때도 어느 정도 저는 좀 돌파를 할 줄 알았어요. 그때 조금 안 좋은 악재나 그런 내용으로 계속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태고, 주봉으로 보시면은 누군가는 이렇게 빠져 있을 때 누군가는 계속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때도 5월 달에도 계속 이렇게 쭉 빼놓고 나서 누군가는 저점 자리에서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고요. 지금도 3주째 계속 빼놓고 지금부터 7월 들어서 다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죠. 뭐 세력일 수도 있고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물론 뭐 기사나 안 좋은 내용을 계속 뿌려서 저점 자리를 만들어 놓고 계속 매집한다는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예전에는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인지를 못하고 당한 부분이 있다면 17년도겠죠. 근데 지금은 많이 이제 스마트해졌어요. 많이 어플도 잘 나오고 이런 정보가 빠르다 보니까 예전처럼 그렇게 크게 폭락장을 만들기는 힘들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도 그렇게 많이 뺐지만 중요한 거는 저점에서 누군가가 매수를 계속 하고 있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물량을 뺏기는 부분도 있거든요. 세력 입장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뭐 돈도 많이 들지만 물량까지 뺏겨버리면은 안 좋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하락할 때는 안 좋은 기사들을 더 많이 터뜨리는 것 같아요.
주식개미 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렇지만 이제 워낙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많이 정보를 많이 알아내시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전하고는 그렇게 쉽게 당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월봉으로 봤을 때에도 예전 금액을 아직까지 돌파는 못했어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는 거래량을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나게 많이 거래량이 붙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안하신 분들이 많이 뭐 손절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일단 현금 보유를 해야겠다라고 저점을 기다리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리플 같은 경우는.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리플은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좋지 않을까 해요. 단 1,000원이 올라가기가 힘든 거지 1,000원이 올라가면 2,000원까지는 금방 올라가거든요. 이때도 매나 마찬가지였습니다. 1,000원 딱 뚫고 나서 2,000원까지 돌파하는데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며칠 만에 바로 2,000원을 돌파해버렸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600원에서 800원 올라가는 시간이 훨씬 더 많이 걸렸어요.
그런 것처럼 어느 정도 1,000원까지만 올라가 준다라고 봤을 때 리플은 아마 탄력적인 힘이 그래도 상당히 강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코인들이 지금 7월 달에는 많은 이벤트들이 많이 있어요. 많은 발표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좀 더 안 좋은 내용들을 터뜨릴 수도 있는데, 어쨌든 뭐 7, 8, 9 요렇게 계속 좋은 내용들, 그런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가격대를 빼는 거는 조금 무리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세력이든 기관 투자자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금 힘들 수는 있지만 그래도 잘 좀 버텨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단기적인 상승으로는 저는 솔직히 이 금액 라인, 저는 개인적으로 1,000원 정도까지는 좀 올라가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1,000원 정도까지는 그래도 상승해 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조금 하고 있고요. 1,000원만 만약에 올라가 준다라고 생각이 들면 1,000원에서 1,200원대 요 구간대만 좀 유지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박스 구간, 요 상단 박스 구간만 유지를 해준다면 충분히 이 위로 올라가는 거는 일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1,000원을 1차적으로 찍고 요 1,000원에서 1,200원 사이에서 요 박스 구간을 만드냐 안 만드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일단 그리고 15분봉 한번 볼게요. 15분봉에서는 어느 정도 요 박스권 유지하다가 상승하다가 하락 이후에 다시 상승, 박스권 상승. 여기 보시면 계단식으로 이렇게 상승을 자주 해요. 요 종목 같은 경우. 그렇지만 이제 예전처럼 뭐 이런 식으로 막 하락을 크게 하는 부분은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불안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은 장기, 그러니까 투기 개념이 아니라 투자 개념으로 접근하기엔 좋은 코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호가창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체결 강도가 72 정도 되네요. 그리고 매수 물량이 매도 물량보다 훨씬 많이 있습니다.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충분히 상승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일단 이게 74%까지는 일단 올라와야 돼요. 체결 강도가 지금 72인데 지금 요 매수 물량이 많다고 하면 좋은 점이 일단 체결 강도를 위로 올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74에서 75가 넘어가는 순간에는 그래도 음봉보다는 양봉으로 바뀔 확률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월요일이긴 한데 주말에 조금 올랐죠. 그렇게 뭐 많이 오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이제 오르다 보니까 그런 주말에 있었던 그런 피로감을 조금 정리하는 부분이 아닌가요? 비트코인도 매나 마찬가지고요. 이제 좀 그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소화가 되면 한 오후 정도쯤 되면은 그래도 조금은 좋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고요. 저보다도 더 잘하시는 유튜브님들 많이 계시니까 여러 영상들 참조하셔서 꼭 좋은 가격에 매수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